루치아노 보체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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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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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치아노 보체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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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전설의 마피아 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전설의 마피아 카더라 루치아노 보체티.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해도 해도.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할리우드 무비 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랑새 항상 노래 불렀지. Yes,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자, 여러분, 아까 리허설 하는 거 보셨죠? 아주 큰 소리로 본 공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하는 소리를 큰 소리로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Family Nine Music.
Family. Nine. Music.
좋아요, 한 번 더. Family Nine Music.
Family. Nine. Music.
Family Nine Music.
Family. Nine.
아우, 잘해.
잘해 잘해. 잘했어 잘했어. Let's go! Family Nine
Nine. Family. Nine.
Music.
Music.
Family Music.
Family. Nine. Music.
Family Music.
Family. Nine. Music.
Family Music.
Family. Nine. Music.
Family Nine Music.
Family. Nine. Music.
Family Nine Music.
Family. Nine. Music.
Family Nine
Family. Nine. Music. Family. Nine. Music.
너무 열심히 하다가 여기 어.
아, 옥수수? 아, 저런. 옥수수. 옥수수 나가버려.
찬종이가 아주 건칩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만큼 또 즐겁게.
Family. 아직이야 그거. 스포하지 마. Family Nine Nine Music.
Family. Nine. Nine. Mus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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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파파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요커의 소박한 생존 방식. 이탈리안 레스토랑 garlic 토마토 올리브 오일. Family 피시가 정말 잘할 거예요.
파파 드디어 저질렀어요.
마피아의 잔인한 생존 방식. 그래서 오늘 뉴욕 뉴저지로 갈래. 물고기 선물 보냈지. He sleep with a fish.
Let's go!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ah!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s, Papa.
네? 뭐라고요? 뭐라고요?
자,
아니,
오늘은 허니가 뽑겠습니다.
어, 저 너무 자주 뽑았어요.
그러니까 뽑아.
오케이. 헐!
좋아.
어, 얘가 잘 봐요 그거.
이거 그거잖아. 자, 여러분, 뭐가 뽑혔을 것 같아요? 아니죠? 육 번 카더라. 이거 반응이 별로 시원찮구만. 골반 준비. 좋아요. 자, 여러분 춤추셔야 돼요.
골반 준비.
다 잡아냅니다. 자, 여러분 카더라 열차에 탑승하셨나요?
네!
카더라 열차 출발합니다. 안 하네. 누구보다 진심.
보스가 스무 살 때
보스 스무 살
세컨 애비뉴에서
세컨 애비뉴
뉴욕 경찰 일당과 십칠 대 일로 붙었다 카더라.
보스는 용감했다. 용감.
경찰관 한 투구 끝에
오, 좋아요.
칼에 목을 찔렸다. 그리고 살아남았다 카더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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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치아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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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하나는 두 눈, 감은 입술, 가문의 영광,
이 영광의 상처 사라진 목적 목소리.
사라진 잃어버린 목소리. 아, 아,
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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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자, 정한이 보여줘. 정한이 보여줘.
좋아, 좋아. 십칠 대 일 간다.
정한이 보여줘.
좋았다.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았어.
자, 여러분 그 남성 한번 불러볼까요? 그 남성!
골반 준비하세요. 골반 준비.
좋아요.
골반 예열하세요.
보스는 말이었다. 패밀리 수호를 위해 뉴욕 경찰 일당과 십칠 대 일로 붙었다 카더라.
칼에 목을 찔렸다.
카더라.
아, 좋아요.
그리고 살아남았다. 카더라.
거기 한번 내 불만족 불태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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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치아노 보체티. 아, 아, 아,
전설의 마피아. 아, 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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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전설의 마피아. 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전설의 마피아 카더라.
루치아노 보체티.
앵콜 앵콜 앵콜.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한 열차 다시 도착했습니다. 제가 뽑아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응? It's okay? Good? 좋아? 형 좋아? 좋아?
아니, 너무 좋지.
알았어. 여러분, 외쳐보겠습니다. 일 번 술의 기원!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술의 기원 열차에 탑승하셨나요? 네! 열차 출발합니다. 잠깐만요.
딱 걸렸다.
아, 빨리 와, 형!
딱 걸렸다.
그, 그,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형 가운데서.
저도 했어요. 빨리 와요.
안 되겠어요. 형 가운데서.
형 센터 서요.
자, 장민수 배우님.
오른쪽 궁둥이 앞으로.
장민수 배우님 대답하세요. 빨리 하셔야 돼요. 장민수 배우님.
네.
열차에 탑승하셨나요?
네.
열차 출발합니다.
뽀뽀. 아, 미안해, 몰랐어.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오늘도 이렇게 미아 파밀리아 극장을 찾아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얘는 왜 자꾸 킬리만자로야?
저 좌헌이가 좌헌이가 마이크 테스트를 할 때 진짜 이렇게 합니다.
킬리만자로야. 감사함을. 항상 건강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가 되셨길 빌면서 저희도 여러분들 덕분에 굉장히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다치지 마시고 건강에 유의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일, 이, 삼, 사.
먼 옛날 한 옛날에 하늘과 땅 사이에 인간이 서 있는데 심심했어.
어땠다고? 신께서 다가와
엄숙하게 말하기를 혼자 있기 심심하니 친구를 줄게.
혼자
친구를 줄게.
먼 옛날 한 옛날에 하늘과 땅 사이에 나란히 서 있는데 심심했어. 악마가 다가와 친절하게 말하기를 둘이 있기 심심하니 술이나 마셔. 예.
악마가 속삭였지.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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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나처럼 행복해질 거야.
엄마 이수 목소리 너무 작다.
신께서 경고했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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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나처럼 불행해질 거야.
술을 마시면
노래를 하고
춤을 추고 쓰러져 잠들지.
계속 마시면
사랑에 빠지는 거야.
너무 취하는 거야.
악마가 속삭였지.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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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나처럼 사랑에 빠질 거야. 행복해질 거야.
신께서 경고했지. 안돼 안돼 안돼
너도 나처럼 사랑에 빠질 거야.
불행해질 거야. 마셔 마셔 행복해질 거야. 안돼 안돼 불행해질 거야. 마셔 마셔 행복해질 거야. 안돼 안돼 불행해질 거야. 불행해질 거야.
저희들의 큰형은 민수입니다. 갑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가 어디?
아폴로니아 Melody in my heart. 아폴로니아 Melody from my heart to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조심하세요. 밖에 비 안 올 겁니다.
행복한 하루.